지글지글 지글전 황준성. 저희 옆에 가- 계신 사람이 저희 엄마, 저희 어머신데, 어머니신데 지금 카레를 만들고 있어요.
정신자예요. 내가 하늘에 만들
예, 스프, 소스, 소스 맞죠, 엄마? 네, 반 정도 넣어주시고, 거의 반 정도 조금 넣어주시고, 그다음 다 넣어주세요.
맞아요.
그래야지.
엄마 그거 왜 갖고 가?
그리고
엄마 그거 왜 갖고
다 했어, 준성아. 이제 좀 끓이자.
아니에요. 아들이 막 도와줘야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은 더 맛있고 잘 익어요. 더 빨리 잘 익으니까 이렇게 보글보글 소리 들리시죠?
그러니까 와이파이 안 된다, 엄마.
예, 이제 소스가 어, 소스가 이제
오빠! 나는 그거 해줄게.
해줘?
아니야, 나 이거 흔들고 할 거야.
그거 찍을 거라고.
아니. 응.
자, 이렇게 지글지글 소스가 아, 물을 끓이실 때 보글보글 소리 나잖아요. 라면 먹을 때. 그쵸? 그치?
응.
그런 것처럼 이렇게 보글보글 어, 물처럼 보글보글 끓네요. 되게 맛있게 생겼죠? 시식을 한번 해볼 거예요.
맞아요. 우리가 아주 요리사니까 예쁘게 지워집시다.
잘 저어주시면 돼요.
밥이에요.
저어주시면 와, 완전 먹음직스럽죠. 어, 집에 가서 어, 보시면 되고요.
맞아요. 난 카레 맛이요.
네, 지금 어, 카레 만들어서 먹어도 되는데,
맞아요. 우리 배고프니까 먹었.
근데 이거 유통기한이, 이거 유통기한도 있어요.
무침대로 옆이 큰일 나요.
이렇게 고기를 한번 떠보겠습니다. 고기, 왜 고기가 없나? 아까 엄청 큰 고기 어디 있었지? 예, 고기가 사라졌대요. <laughs> 고기가 집에 갔나봐요. 이렇게 재밌는 걸 만들어 봤고요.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든 감독이었고, 도와주신 어머니한테
우리가 완전 도와드립니다.
감사하다고 말해 주셨고,
야, 져줘야지. 아휴, 준성아, 이거 줘야 돼, 이렇게.
아까 그렇게 저하고 있었어.
이 위에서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밑으로 이렇게 해야지. 아이씨, 다 저기네, 씨. 나와, 준성아, 하지 마봐.
내가 아까 그렇게 했어. 근데 고기 벌려주고 간 거야. 근데 불인데 보라색으로 보이는 거예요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!